입주 물량 대폭 감소 예고, 입주 앞둔 아파트 주목해야 할까? 오십칠 살의 송 씨는 부동산 정보 사이트를 보다가 손을 멈췄습니다. 내년 수도권 아파트 입주 물량이 올해의 절반에도 못 미친다는 기사였습니다. 그 순간 송 씨의 머릿속에 석 달 전 본 광고가 떠올랐습니다. 하남 신도시의 새 아파트, 입주가 육 개월 후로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가격이 부담스러워 망설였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기회를 놓친 것 같았습니다. 송 씨는 급하게 그 단지 분양 사무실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혹시 아직 남은 물건 있나요? 상담원의 대답은 예상 밖이었습니다. 지난주에 마지막 호수가 프리미엄 붙어서 나갔어요. 요즘 입주 임박 단지들 문의가 폭주하고 있거든요. 송 씨는 전화를 끊고 한숨을 쉬었습니다. 또 기회를 놓쳤구나. 혹시 여러분도 최근 입주 예정 아파트를 눈여겨보고 계십니까? 아니면 이미 분양받은 아파트의 입주를 기다리고 계십니까? 오늘은 입주 물량 급감이 부동산 시장에 미칠 영향과 입주 앞둔 아파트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송 씨가 놓친 하남 신도시 아파트는 사실 삼 년 전 분양할 때만 해도 인기가 없었습니다. 청약 경쟁률이 낮았고 미분양도 나왔습니다. 당시 부동산 시장은 침체기였고 사람들은 집값이 더 떨어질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송 씨도 그때 청약을 고려했지만 조금 더 기다리면 더 싸질 거야 하고 망설이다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 아파트는 이제 입주를 육 개월 앞두고 있었고 프리미엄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분양가보다 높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핵심은 공급 부족이었습니다. 지난 몇 년간 정부의 강력한 규제로 신규 분양이 급감했습니다. 건설사들은 분양을 꺼렸고 지방자치단체들도 인허가를 내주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몇 년 후 입주할 물량이 크게 줄어든 것입니다. 송 씨의 친구인 예순하나의 장 씨는 달랐습니다. 장 씨는 삼 년 전 그 하남 아파트를 분양받았습니다. 당시 주변에서는 만류했습니다. 지금 집값 떨어지는데 왜 사? 기다려봐. 하지만 장 씨는 생각이 달랐습니다. 장 씨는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지금 분양이 줄어들고 있어. 몇 년 후에는 입주 물량이 부족해질 거야. 그때 가격이 오를 수도 있어. 장 씨의 예상은 적중했습니다. 입주를 앞둔 지금 그 아파트는 프리미엄이 붙고 장 씨는 만족스러워했습니다. 두 사람은 커피숍에서 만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송 씨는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자네 말을 들을 걸 그랬어. 나는 너무 단기적으로만 생각했나 봐. 장 씨는 위로했습니다. 그때는 누구도 확신할 수 없었어. 나도 불안했어. 다만 장기적인 흐름을 봤을 뿐이지.
장 씨는 자신의 판단 근거를 설명했습니다. 첫째, 수도권 인구는 계속 늘고 있어. 수요는 꾸준하다는 뜻이지. 둘째, 분양이 줄어들면 몇 년 후에 공급 부족이 올 수밖에 없어. 셋째, 하남은 지티엑스도 들어오고 교통이 좋아질 곳이야. 이 세 가지를 고려하면 장기적으로는 나쁘지 않다고 봤어. 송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신은 당장의 시장 분위기만 보고 판단했지만 장 씨는 몇 년 후를 내다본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부동산 투자의 핵심이라는 것을 송 씨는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송 씨에게도 아직 기회가 있었습니다. 장 씨가 말했습니다. 아직 입주 앞둔 단지들이 있어. 올해와 내년 초에 입주하는 단지들을 살펴봐. 그 다음부터는 물량이 급감하니까 지금 입주하는 단지들이 희소성을 가질 거야. 송 씨는 다시 발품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수도권 곳곳의 입주 예정 단지들을 알아봤습니다. 그 과정에서 흥미로운 사실들을 발견했습니다. 첫째, 입주 시기가 가까울수록 가격이 안정적이었습니다. 이미 공사가 거의 끝나 실물을 볼 수 있었고 입주 시기도 확실했습니다. 반면 분양 초기 단지는 공사 지연이나 건설사 부도 같은 리스크가 있었습니다. 둘째, 입주 임박 단지는 전세 수요가 많았습니다. 새 아파트에 바로 들어갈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전세로 살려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투자 목적이라면 전세를 놓기 쉽다는 것은 큰 장점이었습니다. 셋째, 입주 후 시세가 안정적으로 형성되었습니다. 실거래가가 나오면서 가격이 투명해졌고 주변 시세와 비교도 가능했습니다. 이것은 나중에 매도할 때 유리했습니다. 송 씨는 김포의 한 단지를 눈여겨봤습니다. 석 달 후 입주 예정이었고 김포 골드라인과 가까워 서울 접근성이 좋았습니다. 가격도 적정했고 주변에 학교와 쇼핑몰이 있어 생활 여건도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송 씨는 신중했습니다. 장 씨의 조언을 기억하며 여러 가지를 따져봤습니다. 우선 그 지역의 향후 개발 계획을 알아봤습니다. 다행히 김포는 계속 개발이 예정되어 있었고 인구도 늘고 있었습니다. 둘째, 교통 인프라를 확인했습니다. 김포 골드라인이 있었고 향후 지티엑스 연결 계획도 있었습니다. 장기적으로 교통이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셋째, 주변 시세를 비교했습니다. 입주 예정 단지의 가격이 주변 기존 아파트보다 크게 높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새 아파트인데도 비슷한 수준이어서 가격 메리트가 있었습니다. 넷째, 건설사의 신뢰도를 확인했습니다. 시공사가 대형 건설사였고 부도 위험도 없었습니다. 마감이나 하자 문제에서도 비교적 안전할 것으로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입주 후 전세 수요를 예측했습니다. 김포는 젊은 가구가 많이 유입되는 지역이었고 전세 수요가 꾸준했습니다.
투자용으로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송 씨는 고민 끝에 그 아파트를 계약했습니다. 분양권을 프리미엄 없이 적정가에 매수했습니다. 잔금을 치르고 석 달 후 입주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송 씨에게는 또 다른 고민이 있었습니다. 이 집에 직접 살 것인가 아니면 투자용으로 전세를 놓을 것인가. 송 씨는 현재 서울 외곽의 오래된 아파트에 살고 있었습니다. 김포로 이사가면 직장까지 거리가 조금 멀어지지만 새 아파트에서 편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장 씨는 조언했습니다. 자네 나이를 생각하면 편한 곳에 사는 게 중요해. 투자 수익도 좋지만 삶의 질도 고려해야지. 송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십 대 후반, 이제는 투자 수익보다 편안한 생활이 더 중요할 수도 있었습니다. 결국 송 씨는 김포 아파트에 직접 입주하기로 했습니다. 서울의 오래된 아파트는 전세를 놓기로 했습니다. 새 아파트에서 살면서 기존 아파트의 전세 수입도 받는 것이 현명한 선택으로 보였습니다. 입주를 석 달 앞두고 송 씨는 그 단지를 다시 방문했습니다. 공사가 거의 끝나 있었고 외관이 깔끔했습니다. 모델하우스에서 본 것과 비슷하게 지어졌고 주변 조경도 잘 되어 있었습니다. 송 씨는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같은 단지가 다른 호수가 최근 프리미엄이 붙어서 거래됐다는 것입니다. 송 씨가 계약한 지 불과 두 달 만에 시세가 올랐습니다. 입주가 가까워지면서 수요가 더 늘어난 것입니다. 송 씨는 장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자네 말대로 됐어. 입주 임박 단지가 인기가 많더군. 장 씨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앞으로 더 그럴 거야. 내년부터는 입주 물량이 급감하니까 지금 입주하는 단지들의 희소성이 더 커질 거야. 실제로 부동산 시장에서는 입주 물량 감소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었습니다. 내년과 내후년 입주 예정 물량이 올해의 절반 수준이었고 그 다음부터는 더욱 줄어들 전망이었습니다. 이것은 공급 부족으로 이어질 수 있었고 가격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모든 입주 예정 단지가 좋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입지가 좋지 않거나 주변 개발이 부진하거나 교통이 불편한 단지는 입주 후에도 시세가 오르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단순히 입주 시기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됐습니다. 송 씨는 이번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첫째, 부동산은 단기적인 시장 분위기가 아니라 장기적인 수급을 봐야 한다는 것. 둘째, 입주 시기가 확실한 단지는 리스크가 적다는 것. 셋째, 입지, 개발 계획, 교통 인프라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는 것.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목적을 명확히 하는 것이었습니다. 투자 목적인지 실거주 목적인지에 따라 선택 기준이 달라졌습니다. 송 씨는 실거주를 선택했고 그것이 자신에게 맞는 결정이었습니다. 입주를 석 달 앞두고 송 씨는 이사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새 자구를 알아보고 짐을 정리하고 새 동네를 미리 둘러봤습니다. 설렘과 기대가 컸습니다. 오십 대 후반에 새 아파트로 이사한다는 것이 새로운 시작처럼 느껴졌습니다.
장 씨도 비슷한 시기에 하남 아파트에 입주했습니다. 삼 년을 기다린 보람이 있었습니다. 두 친구는 각자의 새 아파트에서 만족스러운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입주 물량 감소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이것은 부동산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공급이 부족하면 가격은 오르기 마련입니다. 특히 입지가 좋은 지역의 신규 아파트는 희소성이 더욱 커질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투자 기회로만 볼 것이 아니라 주거 계획의 관점에서 봐야 합니다. 송 씨처럼 실거주를 목적으로 한다면 입주 예정 단지를 살펴보는 것이 현명합니다. 새 아파트에서 편하게 살 수 있고 향후 가치 상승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투자 목적이라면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입지, 교통, 개발 계획, 주변 시세 등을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단순히 입주 물량 감소라는 이유만으로 투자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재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무리한 대출로 집을 사면 나중에 이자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여유 있는 범위 내에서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입주 예정 아파트에 관심 있는 분들께 또는 부동산 계획을 세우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장의 흐름을 이해하고 자신에게 맞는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만족스러운 보금자리에서 행복하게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